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계열사 이뮤노믹 테라퓨틱스의 헐박사 인터뷰 영상 공개가 오늘 있었죠. 그리고 이 11월달 주주간담회 개회 소식까지도 나왔습니다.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장 전 미증시 분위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0월달의 마지막 날이자 이제 11월달에 빅 이벤트가 또 이번 주에 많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야후 파이낸스에 보면 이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는 0.73% 하락을 하고 있고요. 다우 선물 같은 경우 0.53, S&P 같은 경우 0.58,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같은 경우는 0.46%, 대부분의 지수가 일단 하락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이 3분기 어닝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이야기들이 지난주가 굉장히 좀 하이라이트였고요. 지금 이제 선물 하락하는 부분들은 이제 11월 2일, 3일 우리 시간으로 이제 목요일이죠. 새벽 한 3시 정도 이후에 이제 기자회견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자이언트 스텝 이후에 어떤 분위기일지 주목을 하고 있고, 시장이, 그리고 어닝 관련되는 부분들이 여전히 시장에서 중요한 어떤 모멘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 후반에 나오는 고용 지표 관련되는 부분들도 시장이 좀 주목하니까 지금 헤드라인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모건 스탠리 윌슨에서 이 연준의 어떤 이 긴축 관련되는 부분이 끝나는 어떤 지점이다. 그래서 약세론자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이제 S&P 지수의 어떤 전망 자체를 이 부분이 지나면 이제 반등의 어떤 기대감들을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최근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해서 심각하게 비판을 많이 하는, 보통 이제 낙관론자죠. 시장의 어떤 긍정론자인 제레미 시갈, 로버트 실러 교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비판적인 어조인데, 이 제레미 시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장기 어떤 주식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많이 하는데, long-term investment, 그러니까 장기 투자자들은 absolutely buy now, 지금 사야 된다. 그러니까 뭐 내년도 내후년도까지를 본다라고 하면 이 펀더멘탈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금 valuation이 굉장히 좀 싼 어떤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코멘트를 계속 일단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켓워치에도 보시게 되면 이런 이야기가 있죠. Another jumbo Fed rate hike. 그러니까 또 한 번의 이제 자이언트 스텝이 어떤 이번 주에 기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파월 연준 의장의 어떤 인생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다. 작년에 선제적인 대응을 못하면서 지금 올해 3월 달부터 급격하게 지금 금리단을 올리면서 전 세계에서 비난을 지금 계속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 그리고 보시게 되면 오늘 31일에는 시카고 연은 PMI라든지 댈러스 연은 제조업 지표 이런 부분이 나오고요. 항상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11월 초에 뭐 S&P 이 ISM 제조업 지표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나 연준 같은 경우에는 FOMC가 6주마다 이제 한 번씩 진행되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11월 2일부터 열려서요. 11월 3일에 이제 우리 시간으로 이제 새벽 3시에 이제 FOMC 성명서가 기준금리 결정 이후에 또 기자회견이 또 이렇게 진행되죠. 그리고 이 이후에 이 고용 관련되는 부분들이 또 이제 주후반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민간 뭐 비농업이라든지 이 졸트 이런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주목해야 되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좀 앞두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보면 이 환율 관련되는 부분은 원달러 환율이 이제 2.8원, 2원 80전 정도 좀 올라서 1400, 여전히 아직도 이제 1400원대 있고요. 자, 외국인들이 9월 달에 많이 하락하고 10월 달에 그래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서 이 대형주 중심으로 좀 이제 반등세가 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으면서 전반적으로 상승 종목이 좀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HLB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이뮤노믹의 헐박사 관련되는 부분들이 이제 유튜브 HLB 이제 채널에서 이 공개가 되었어요. 그리고 홈페이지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HLB 쪽에 들어가면 이 부분이 올라왔죠. 오늘 31일에 HLB 주주간담회 관련되는 개최 안내와 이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이상 관련되는 브리핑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브리핑 영상을 보면 사실 이제 8월 달에도 이 빠르면 이제 이상 관련되는 부분 topline 발표가 있을 거다 하다가 이제 8월 달에 나오지 않고 이제 9월 달에 10월 초에 이제 좀 나올 수 있다. 그러다가 또 10월 17일에 이 HLB 홈페이지에다가 최근에 이제 허리케인 관련되는 부분으로 여기 좀 늦어졌다. 이렇게 늦어도 근데 10월 말에는 나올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지난주가 좀 나올 거로 좀 생각했다 안 나와서 오늘도 이제 결과가 안 나오면서 그 부분에서 이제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이 이야기를 올렸죠. 그래서 영어로 되었던 부분들을 이제 유튜브 아랫단에다가 한글로 번역해서 이제 올라왔던 영상들과 그 내용들을 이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헐 박사는 뭐 감염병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상당히 뭐 유명하신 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뮤노믹 테라피틱스 창립자이시기도 하고 CEO입니다. 그래서 2020년도에 이제 HLB 쪽에 이제 이사로도 하면서 HLB와 이제 같이 최대 주주 입장으로 이제 HLB가 이뮤노믹 테라피틱스에 최근에 이제 유증 관련된 이후에는 지분이 좀 더 늘어나면서 향후에 뭐 이 결과 이후에 상장 이슈까지도 이제 나올 수 있는 어떤 부분이고요. 그래서 당사가 진행하고 있는 플랫폼, 그 파이프라인에서 가장 뭐 발달된 게 이제 GNB 교모세포종 관련해서 ITI 10002죠. 10001도 있는데 1000 관련해서 임상 이상과 관련해서 HLB 주주에게 진행 상황을 설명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다. 그래서 여기에서 뭔가 topline 발표가 뭐 처음에 나왔을 때는 나오나 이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는데, 예, 그 부분이 아니다. 이제 다른 쪽의 어떤 의도였기 때문에 주가는 이 이야기가 나오면 좀 올라왔다가 크게 이제 요동은 치진 않았어요. 이게 몇 가지 전향적 내용, 이 전향적인 내용이라는 게 용어가 조금 그럴 수 있는데요. 이건 뭐 쉽게 보면 처음에 어떤 연구 목적은 아니지만 이 데이터가 모이면서 연구 목적이 이제 새로워진다. 그 말은 결국은 뭐냐면 지금 OS 값이 이제 임상 대상자분들이 계속 이제 생존해 있어서 이 OS 값이 이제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런 어떤 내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통상 적용되는 safe harbor 조항, 뭐 safe harbor 조항 같은 경우에도 보면 이게 뭐 제약 바이오 쪽에서 보게 되면 이 어떤 이제 특정한 어떤 영업 활동이 뭐 준법이냐 불법이냐 이런 부분들을 좀 구분해서 이 지금 코멘트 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준법 활동 내에 뭐 포함되어서 문제가 안 되는 뭐 그런 정도겠지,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요. 예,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한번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GNB는 이미 이제 2005년도에 이제 테모달이라고 하는 것이 승인되고 난 다음에 20년 동안 지금 신약이 출시되지 않은 난치성 질환입니다. 예후가 굉장히 안 좋고요. 이 2년 생존율이 40%가 안 되고 이 5년 생존율이 3%에 지나지 않기니까 사실 이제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제 이 뇌종양 뭐 이러면 이 GNB라고 보셔도 되는데 굉장히 예후가 안 좋죠. 그래서 수많은 이제 교모세포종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효과적인 치료제 개발을 굉장히 unmet need가 높은 어떤 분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했습니다만 뭔가 좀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지 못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 항암제에서는 결국 OS 값이거든요. PFS 값인가 OS 값인데 1상에서 11명 대상으로 해가지고 기존 대조군 14개월인데 비해서 40개월 정도로 늘려서 이 부분이 너무 이제 좀 핫한 거죠. 그래서 헐 박사도 이 부분 다시 예, 언급을 했고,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이상에서는 154명을 2016년도 진행됐으니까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신규 교모세포종 환자를 대상으로 이상 시험을 진행해 왔는데요. 지난달에 이제 데이터 분석을 해서 이제 milestone에 도달해서 이 플로리다 대학을 통해서 1차 유효성 지표인 OS 값의 어떤 분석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HLB가 최대 주주이고, 헐 박사와 이제 HLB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을 하면 HLB가 조속히 이 부분을 좀 독려를 해왔고, 그래서 17일에 알려드렸듯이 이제 플로리다 이제 허리케인 관련되는 부분으로 좀 늦어졌는데 10월 말까지는 될 것이다 해서 HLB가 이 부분을 또 홈페이지에 게시를 했죠. 근데 현재 이제 각 병원에서 데이터 집계가 이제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나 두 임상 시험 기관의 데이터를 통합하고 분석하고, 보통 이제 이래 우리 이 바이오텍 관련되는 부분 임상을 진행할 때 이 통계학자라든지 수학학자들을 많이 뽑습니다. 왜냐하면 이 통계 정리라든지 이 계산적인 부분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좀 빨리 될 수도 있고 늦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상보다 좀 시간이 좀 더 걸리고 있다. 그래서 topline 어떤 데이터의 분석이 완료되는 대로 발표하고자 했으나, 그러니까 요게 이제 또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크게 움직이진 않았죠. 임상을 주도한 각 기관의 어떤 교수들은 학계에 관심이 높은 만큼 세부 데이터에 대한 분석을 완전히 완료하고 난 다음에 저명한 학회에서 이제 발표할 것이다. 11월 달 이제 템파베이에서 미국 이제 신경종양학회 이제 학회가 11월 17일부터 이게 개최가 되지 않습니까? 뭐 그런 어떤 시점에 이제 풀 데이터가 나오고 이제 topline이 보통 앞서서 학회 전에 보통 나오는데 요 부분들이 지금 결국 10월 달에는 나오지 못했다는 소리죠. 그래서 이번 그런 어떤 이제 부분에서 이제 전향적인 또 내용이 ITI 1002 기존 치료제에 대해서 생존기간 어떤 연장에서 현장 이점을 1상에 이어서 2상에도 보여줄 거라 확신을 하고 있다. 이런 어떤 근거들이 이 워딩에서 좀 나와야 되는데요. 지금 150명이 넘는 환자들에게 안전성은 일단 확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30명의 환자들에서 후속 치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모세포종이 이제 보시게 되면 예후도 안 좋고 하는데, 이게 치료 과정에서 그 임상 대상 환자들이 이렇게 계속 치료가 되고 있어서 생존율 OS 값은 계속 지금 상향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데이터 분석이 완료되는 대로 이 부분이 공개 학회나 별도 채널을 통해서 공개하겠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나쁜 게 아니라 이제 좋다는 어떤 측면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기대감들은 계속 뭐 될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HLB와 이뮤노테라피틱스는 임상의 절차에 대해서도 빠르게 준비하고, 그 결과 이후에 따라서 이제 뭐 가속 승인 관련되는 부분까지도 계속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요. 20년 만에 교모세포종 관련되는 어떤 치료제 탄생, 이런 어떤 기대감을 계속 이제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어떤 내용이고요. 이거 외에도 지금 이제 주주간담회 개최 소식이 있었죠. 이거 이제 오후에 나왔던 부분입니다. 저녁에 이제 뭐 7시 이후에 나왔던 부분인데요. 보시면 11월 15일 날 나옵니다. 11월 달이 이제 유증 관련되는 확정이기도 하고, 사실 이제 주가 측면에서 이런 어떤 8월 달 이후에 끊임없이 이제 회사는 여러 가지 재료를 하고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가 자격은 실명 이제 200명 선착순이라고 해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참석도 좀 가능할 것 같고, 주주만 가능하고 신청서 제출 링크가 이제 내일 11시에 공개를 한다고 하니까 신청 기간이 1일부터 1일까지 선착순 200명입니다. 내일 거의 다 끝나지 않을까 싶고요. 11월 4일에 이제 이 부분이 나오겠죠. 결국은 뭐냐면 이 어떤 결과와 올해 내년이 에이치엘비 입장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기에 대한 어떤 인포메이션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어떤 부분이고요. 특히나 이제 11월 달에 이제 유증 관련되는 부분이 확정이 되고 그 이후에 이제 12월 달에 이제 실제로 이제 자금이 이제 얼마만큼 들어오느냐, 결국 총액 인수니까 뭐 유증에 관련되는 부분 리스크는 뭐 일단은 이제 얼마만큼 이제 흥행리에 이제 진행되느냐, 뭐 요런 부분들이 좀 갈릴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어떤 재료 반영이 좀 더 위에서 이제 유증가가 좀 발현되느냐, 이런 부분이 좀 중요할 건데요. 그래서 11월, 10월 달에는 결과적으로 보면 큰 흐름이 없이 고점 45,000원에서 밑단 이제 36,000원대까지 갔다가 다시 또 일단 4만원 위로 올렸기 때문에 11월 달에 얼마만큼의 어떤 주가 흐름이 또 나올 수 있느냐가 좀 주목해야 되는데요. 일단 거래량은 계속 좀 줄었기 때문에 11월 달에 어떤 거래량이 느는 것도 중요할 거고요. 그 장중에 어떤 수급에서 보면 에이치엘비 현물에서는 일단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쪽에서 보면 지난주 한 주 내에 일단 수급은 나쁘진 않았어요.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은 근데 오늘 마지막 날에 공매도가 확 좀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 ADX 지표 자체가 11월 달에는 이 박스권의 흐름에서 얼마만큼 좀 변화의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내일부터 어떤 흐름에서 유증에 관련된 어떤 리스크를 극복하는 흐름이 나올지, 그러면 이제 연말이나 내년 초에 이제 NDA 신청의 어떤 기대감으로 주가가 장기적인 어떤 흐름은 일단 기대하는데, 단기적인 어떤 이슈에서 어떤 추세의 흐름들을 언제쯤 이제 보여줄 건가가 또 이번 주도 관심사로 보시면서, 가격은 이제 4만원대 흐름을 지켜주면서 중심가격, 박스권의 중심가격 42,000과 박스권 상단이 45,000원대를 좀 어느 식으로 흐름이 나오는지가 뭐 가장 주요 포인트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투자 대응 전략 삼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